이번 똑똑 에듀토이는 호비랑 유치원 놀이! 호비랑 유치원 놀이로 어떤 놀이를 할 수 있을까요? 친구들, 안녕!
친구들 안녕! 튼튼!
통통이에요. <laughs>
유치원 놀이 상자를 여기에 놓으면 짠! 바로바로 여기가 챌린지 유치원!
1호 에듀토이 호비랑 나들이 놀이와 함께 놀면 더 재미있어요. <laughs> 유치원에서 흔들흔들 그네도 타고 슝 슝 미끄럼틀도 타요.
미끄럼틀은 여기에 있고
응?
그런데 그네는 어디 있어요?
<laughs> 잘 보세요. 화장실 문에 세면대를 거꾸로 해서 합치면 짜잔! 그네가 돼요. 또 변기 두 개 위에 화장실 문을 올리면 짠! 화장실 완성! <laughs>
이제 유치원으로 출발해볼까요? 아빠 차는 유치원 버스가 되라, 야! <laughs>
그리고 유치원에 가면 바로바로 이분이 계시죠? 별님반 선생님!
별님반 선생님!
즐거운 점심시간 깨끗이 손을 씻고 뽀드득 뽀드득 싹싹 맛있게 냠냠 즐겁게 냠냠 쿨쿨 낮잠 시간 모두 눈을 감고
잘 자요, 친구들.
토닥 토닥.
다 놀았으면 유치원 놀이 상자에 쏙 넣어요. 1호 에듀토이 호비랑 나들이 놀이도 같이 넣을 수 있어요.
통통이 정리해볼래요. 이렇게, 오, 이렇게 쏙, 쏙!
놀이판까지 넣고 뚜껑을 닫으면 어? <laughs> 정리 끝!
어?
튼튼 왜요?
쉿! 호비랑 친구들은 더 놀고 싶은가 봐요.
아. <laughs>
<laughs>
선생님, 저 아침밥 골고루 다 먹었어요. 채소도요.
정말 대단해. 오늘도 씩씩하게 놀 수 있겠지?
네.
어? 호비야, 왜 그러니?
어?
어떻게 하지?
아, 혹시 화장실 가고 싶니? 괜찮아. 걱정하지 말고 선생님이랑 같이 가자.
네! 화장실 갈래요! 좋아요, 좋아요.
선생님이 정말 좋아요. 예?
예! 와, 시원해! <laughs>
다행이네. 그럼 이제 재미있게 놀자.
좋아요!
간다. 야호!
<laughs> 슈!
선생님도 함께 탈게.
아, 선생님도요? 우와! 우와, 선생님도 타신다!
와!
<laughs>
자, 간다. 슝!
우와, 선생님 빨라요!
페로도 슝! <laughs>
베니도? 와! <laughs> 선생님, 저 보세요. 슈! <laughs> 즐거워요, 즐거워요.
선생님이랑 놀면 즐거워요. 예?
예! <laughs> 즐거워.
<laughs>